저애 누구지? 금별을 흘리고 다니네.
루시아! 금별 떨어뜨렸어! 루시아!
아, 이런 홍나겠는걸.
<laughs> 펀치넬로.
볼이구나. 그 별 내 거니?
아니, 저의 거야. 넌 말썽꾸러기라 벌점만 받잖아.
그래, 알아. 또 벌점이구나. 저 여자애 누구야?
루시아 말이야?
누구라고?
볼! 볼!
루시아는 엘리를 만나러 다녀. 갈게요, 엄마!
엘리라고?
엄마가 엘리는 거인 목수래.
그 거인 목수?
도 갖고 있대. 아주 날카로운 톱 말이야. 그리고 망치, 송곳, 대패도 있대.
그만해! 말만 들어도 등골이 오싹하다.
볼! 엘리 집 근처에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 했지?
빨리 가봐야겠다. 이러다 축제에 늦겠어.
축제라고? 벌써 시작됐어?
나무 사람들 모두 모이십시오. 곧 행사가 시작됩니다. 스티커 시상식 축제에 모두 참여하십시오.
폴 왔구나.
무슨 일 있어?
시장님이 모자를 고르고 있어. 이번 축제 때 쓰실 거래.
솜씨가 아주 훌륭하구만.
모자가 정말 잘 어울리십니다. 그럼 시장님을 존경하는 뜻에서 제가 금별 하나를 드려도 되겠습니까?
오, 고맙네.
시장님, 최고 금별상을 받으시겠군요. 금별을 아주 많이 모으셨으니까요.
최고 금별상감이죠.
오, 이런. 깜빡 잊고 있었구만.
시상식은 이번 토요일이에요.
이만 가.
이런 창피한 줄을 알게.
최고 금별상도 있지만 꼴찌상도 있지. 자넨 조심해야겠어.
꼴찌상 말일세.
이런 벌점이 하나 더 생겼군. 이건 떼어낼 수도 없는데. 이런.
또 보세나. 시장님 부럽습니다.
금별, 금별,
금별, 금별, 금별.
사람들은 참 불쌍하기도 하지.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네. 특별한 사람이 되고자 하지만 단지 부러워할 뿐이지. 운이 좋은 사람들도 나만큼 특별하지는 않아. 난 금별이 이렇게나 많다네. 아주 아주 특별한 사람이란 뜻이지. 이 많은 금별을 다 헤아릴 수도 없을 거야.
모두들 나처럼 재능이 있고 존경받고 싶겠지. 하지만 금별은 별처럼 빛나는 특별한 사람을 위한 것. 그건 바로 나라네. 나무 사람 여러분, 올해에도 스티커가 많은 나무 사람은 특별상을 받습니다. 금별이 많으면 최고 금별상을, 벌점이 많으면 꼴찌상을 받죠. 꼴찌상은 과연 누가 받을까? 저 여자 어깨에 벌점이 보이지? 그건 엉뚱한 말을 해서 받은 거라네. 저 남자 무릎에도 벌점이 보이지? 그건 넘어져서 머리에 혹이 나서 받은 것이지. 우리는 날마다 스티커를 주고받네. 똑똑하고 운이 좋은 나무 사람. 멋진 나무 사람은 금별을 받지. 허둥대고 운이 없는 나무 사람, 멍청한 나무 사람은 벌점을 받지. 저 사람이 스티커를 떨어뜨렸어.
그럼 벌점을 줘야지요.
모두들 나처럼 재능이 있고 존경을 받고 싶겠지. 하지만 금별은 별처럼 빛나는 특별한 사람을 위한 것. 가장 환히 빛나는 별, 그건 바로 나라네. 아하, 여기 있구만.
스티커를 다 떨어뜨렸어요. 그러고도 무사할 줄 알았나 봐요.
잘못을 보면 벌점을 꼭 줘야 해. 그래야 내 금별이 더 특별해지니까. 자, 여기 있네. 벌점을 주니 기분이 참 좋구만.
오.
오, 세상에.
와, 정말 높다.
저렇게 높이 올라가다니.
신사숙녀 여러분, 모두 여기를 봐주십시오. 여러분들이 모두 보시는 앞에서 아슬아슬한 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금별을 100개는 받을 만한 최고의 묘기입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혹시 쇼가 끝났나요? 잠시만요. 실례합니다. 아, 이런, 죄송해요. 잠시만요.
조용히 하십시오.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다면. 어?
사랑스럽군.
정말 예쁘게 생겼죠?
훌라후프를 뭘 하려는 거지?
예.
떨어지지 않아야 할 텐데.
예.
정말로 훌륭합니다. 오, 예! 정말 대단해.
아, 훌륭해요!
정말 높이 올라가더군요.
훌륭해요! 내 모자!
아주 멋져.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아.
안녕.
오, 이런 치질 맞은 녀석. 이 녀석이 쇼를 완전히 망쳐버렸어.
금별은 없구만. 벌점 투성이야.
금별은 없고 벌점 투성이야.
펀치넬로, 이번에 꼴찌상은 아무래도 내가 받을 것 같구나.
그런가요?
토요일까지 금별을 하나라도 받는다면 달라지겠지만 말이다.
토요일까지라고요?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고마워요.
넌 내가 알기로 특별히 잘하는 게 없지 않니? 아마 금별은 절대로 못 받을걸.
토디, 여기까지 따라왔구나. 어서 집에 가자. 집에서만큼은 벌점 걱정 안 해도 되잖아.
도와줘야겠어.
금별달 궁리도 하고 지붕수리도 해야겠어. 날씨가 참 좋다. 스티커 같은 게 아예 없다면 좋을 텐데. 토디, 금별을 받아야 하는데 시간이 없어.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 차나 마시면서 기운 좀 내야겠어. 뜨거워. 정말 뜨겁네. 누가 왔나? 뜨거워. 날 찾아올 사람이 없는데. 아, 잠깐만요. 아, 모자. 나가요! 이제 됐어. 나가요. 어쩐 일이세요?
마을을 대표해서 왔단다. 네가 하도 말썽을 부려서 경고의 벌점을 주러 왔어. 이번엔 우승컵까지 깨뜨렸어요.
그렇다면 벌점을 여러 개 줘야 해요.
정말 말썽꾸러기라니까요.
맞아요. 이번에 꼴찌상은 당연히 펀치넬로가 받을 거예요. 상을 준다고요?
물론 커다란 벌점 트로피겠죠.
아, 토디, 내가 우승컵을 떨어뜨렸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곧 마을을 떠나겠지요? 어디로요?
어디든지 아주 멀리 갔으면 좋겠어요.
멀리 떠나라고? 그래, 나만 마을을 떠나면 되는 건지도 몰라. 위로해줘서 고마워, 토디. 하지만 내가 정말 금별을 받을 수 있을까? 정말? 금별을 받을 방법이 있다고? 뛰어가다가 돌을 던지는 거? 알겠어, 토디. 물수제비를 해보라는 거지? 그래, 좋았어. 나도 이제 금별을 따는 거야.
좀 더 둥글둥글한 돌을 찾아보도록 해.
그래, 이번엔 잘 조준해서 던져봐.
그러지.
에이, 이런. 다시 던져봐, 더 세게.
잘해서 금별을 받아야지.
그건 나도 알아.
안녕?
펀치넬로구나. 토디도 안녕?
펀치넬로, 한번 해볼래?
아니야.
물수제비를 잘하면 금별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정말 그럴까?
그래, 해봐. 자, 던져보라고.
손해볼 것도 없잖아.
Here together they gather, hoping they can do better. Misfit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They're sure if they could do just one thing right, then life would be so much better. So they try and try, hoping, but failing, their luck's not changing. But in their misery, they find camaraderie. Oh, what a difference a friend can be. They might not look like royalty,
They might not ever wear gold.
They only have each other,
but at least they're not alone. They don't have any talent, they'll never ever be known.
They'll always be made fun of,
but at least they're not alone.
They'll never be remembered,
but at least they're not alone.
They might not look like royalty,
they might not ever wear gold. They only have each other, but at least they're not alone.
They don't seem very special, no greatness has been shown, but there is someone who loves them, and they'll never be alone.
소용없어. 난 특별히 잘하는 게 없어. 내가 봐도 난 바보스러워.
가엾은 펀치넬로. 안녕.
어?
<laughs> 난 루시아야.
난,
펀치넬로지?
맞아. 어떻게 알았어? 근데 너무 잊어버린 거 없니? 방금 나 떨어졌잖아. 벌점을 줘야지. 잠깐. 넌 그 무서운 거인 목수를 만나러 다니는 아이구나.
<laughs> 엘리가 무섭다고?
너 자꾸 엘리한테 가지 마. 우린 거기 가면 안 돼. 사람들이.
벌점을 준다는 거지?
잠깐만. 응? 벌점이 없네. 금별도 없고. 그냥 나무 몸뿐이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함께 왜 그런지 알아볼래?
그래. 어?
균형을 잘 잡아.
그래.
내 성공하겠어.
그렇지. 더 높게.
집중하고.
그래.
잘하고 있.
좋았어.
루시아!
안녕.
자, 전에 떨어뜨렸어. 근데 엄마가 너하고 놀지 말래. 어우, 이런. 우리 엄마가 엘리는 거인 목수래. 우리 같은 나무 사람은 토막내서 이쑤시개로 쓴댄다.
그래, 그게 다니?
너도 말해줘.
난 엘리한테 가본 적이 없어.
난 가봤어. 엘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 않니?
아니, 전혀 안 궁금하다.
어? 벌점도 붙지 않네.
얘야, 가자.
엄마, 갈게.
벌점도 없어.
금별도 없네.
거인 목수를 만나러 다닌다는 애야.
금별이 없다고?
루시아가 정말 부러워.
펀치넬로, 금별이 없다면 얼마나 끔찍하겠니? 별이 없는 세상은 정말 캄캄할 거야. 이제 루시아나 엘리에 대한 건 다 잊어버려라. 대신 내가 금별을 딸 수 있는 방법을 말해주마.
글쎄요.
만일 엘리를 만난다고 해도 넌 이렇게 벌점투성이잖니. 엘리가 그걸 보고 좋아할까? <laughs>
루시아! 루시아! 왜 너한테는 스티커가 붙지 않지?
간단해.
어?
남들이 생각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다고?
난 매일 엘리를 만나러 가는 걸.
뭐?
엘리 작업장에서 얘기를 나누지.
왜?
네가 직접 가서 알아보는 게 어때? 언덕에 난 길만 따라가면 돼.
하지만 루시아, 엘리는... 난 벌점 투성이잖아. 엘리도 날 보면 싫어할 거야.
펀치넬로, 내가 말한 금별 얘기는 잊지 않았겠지? 바로 이 금별을 잡기만 하면 돼. 그럼 이 별은 네 것이 된단다.
정말이요?
그럼 정말이고 말고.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거야.
꽤 아슬아슬해 보이는걸.
펀치넬로!
꼭 잡아라. 조심해, 펀치넬로. <laughs>
죽었나요?
펀치넬로, 놀랐잖냐?
나무 몸이 참 단단하구나.
고마워요.
지금 뭐하고 있나? 펀치넬로가 떨어졌잖나. 어서 벌점을 줘야지.
이젠 누구에게도 붙이고 싶지 않아. 나도 엘리를 만나러 갈 거야. 계세요? 누구 안 계세요? 루시아! 날카로운 날이 있는 커다란 톱, 망치, 송곳, 아, 그리고 대패! 아이고, 어떡하지? 여기 오는 게 아니었어. 엘리한테 들키기 전에 돌아가야지. 우선 문을 찾아보자. 그래, 좋아. 근데 문은 어디 있지? 엘리가 오겠어. 빨리 숨어! 나 집에 갈 거야.
펀치넬로? 펀치넬로, 이제야 왔구나. 이리 나와보렴.
저를 아세요?
<laughs> 그럼 물론이지. 내가 널 만들었는데
세상에 이렇게 클 줄이야.
벌점을 참 많이 받았구나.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전 열심히 노력했어요.
<laughs> 괜찮다, 얘야. 난 다른 나무 사람들이 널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상관하지 않거든.
상관하지 않는다고요?
그래. 그리고 너도 그럴 필요가 없단다. 누가 너에게 금별이나 벌점을 붙이지? 너와 똑같은 나무 사람들이잖아. 다른 사람들이 너를 어떻게 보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중요한 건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야. 난 네가 아주 특별하다고 생각해.
<laughs> 제가 특별하다고요? 어째서요? 전 높이 뛰어오르지도 못해요. 길을 걸을 때도 넘어지기 일쑤죠. 잘생기지도 않고요. 이런 제가 왜 특별하지요? <laughs> 말도 안 돼.
내가 널 만들었기 때문이지. 너는 내게 무척 소중하단다.
무슨 말씀이신지.
날마다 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단다.
스티커가 하나도 없는 아이를 봤어요. 그래서 오게 됐어요.
<laughs> 알고 있단다. 루시아가 너에 대해 말해주었거든.
왜 루시아한테는 스티커가 붙질 않죠?
루시아는 다른 나무 사람들의 눈은 신경 쓰지 않는단다. 내가 어떻게 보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스티커는 내가 그걸 너무 의식해서 붙는 거란다.
무슨 뜻이죠?
그 표는 네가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때만 붙는 거야. 하지만 네가 나를 신뢰할수록 스티커는 신경 쓰지 않게 되지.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 시간이 좀 지나야 알 수 있을 거다. 내 몸에는 표가 많이 붙어 있으니 이제부터 날마다 나를 찾아오렴. 내가 널 얼마나 아끼는지 매일 말해줄게.
엘리, 고마워요.
꼭 기억하렴. 내가 너를 만들었고 넌 아주 특별하단다. 나는 잘못된 건 만들지 않는단다.
진심으로 하는 말 같아. 어? 아...
예, 감사합니다. 최고 금별상을 받다니 정말 기분이 좋군요. 자, 그럼 꼴찌상을 발표하겠습니다. 꼴찌상 수상자는 펀치넬로. 펀치넬로!
One me, no one else could ever be just like you. You see, everyone is someone no one else can be.
펀치넬로?
If you could see what everybody else sees in you, then you would be happy you were made just the way you're meant to be. And when you think, what difference do I make? Would anybody's heart break? I wonder, do I matter?